아, 씨. 나 가고 있긴 한데.
여기 베라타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사라진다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씨. 와. 지하.
1초, 1초.
아, 저게 안 죽네. 아.
아, 까비, 까비.
아무것도 없는 건데, 이거.
Oh no.
<laughs> 내 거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오늘 퀘스트 쳐먹으려고. 오! 미술품 얻을 수 있어요. 이런 씨발. 만두킹이? 20제라툴! 가자! <laughs> 제라툴 때리자. 잡은 것 같은데?
슬로우.
치아.
나이스.
힐한데 bottom이에요. 빨리 와봐, 노바. 만두킹! <laughs> 오케이, 넌 끝났어. <laughs> 너의 MVP 끝났어, 이 자식아. 야야야, 하지마.
아, 잠만.
근데, 아우, 행복 때문에 못 갔어.
아, 실수한가, 이거? <clears throat> 아, 아까.
아, 진짜.
아, 하나 잡은 거 같고. 잡나? 와, 나이스.
가기 전에 같이 간다.
일로와.
힐 한번.
뭐야?
<laughs>
<laughs>
여러분, 저 후원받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마음의 준비해놓겠습니다. 마음의 준비해놓겠습니다.
안 돼, 그렇게 받기가 쉬운 게 아니야.
되네, 정말.
<laughs> 안 되나? 아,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리액션 터트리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안 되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음 판 기대해보겠습니다.
멈췄어! 안 돼! 이 타이밍에 안 돼! 이 타이밍은 아니야. 오! 뭐야! 컴퓨터가 렉터를 잡아놨어! <laughs>
Smoke weed every day.
아유, 누가 flag 세워가지고. 아이고, flag!
아! 밀렸어! 뿅, 뿅. 나 뭐 맞는데? 자꾸, 자꾸. 얘만 잡고. 안 돼! 풀어야 돼! 아! 오케이. 휴. 오케이. 일단은 해동 좀 시키고 구해야겠네.
할게요.
빼면서, 빼면서, 한번 빼면서. 진영이 좀.
나 heal pack 깔게.
그냥 그거 아이템 다 써봐.
와, 손에 박았어, 손에 박았어, 박았어.
나 Q 관통,
까비.
갈래 정통 맞았네.
일로와, 일로와, 크롬이 일로와.
안 죽을 줄 알았는데.
오.
Q 다 관통 됐어. 다 4명 다 됐어. <laughs>
나이스.
그냥 죽을게요.
나 피닉스 볼게.
피닉스 칠게. 나 피닉스 칠게.
어.
아, 나도야. 아, 나 없어, 아직 스킬이 없어. 할만한데?
<laughs> 비명 소리.
뭐야, 이게.
나 스킬 풀.
뭔 소리야.
아, 저 돼지 센 돼지인데. 일단 템 먹어. 아, 장갑이다. 저 돼지 유탄밖에 못 쏘는 바보 돼지. 바보 돼지. 바보 돼지. 바보.
저 미샤 5초, 미샤 5초, 미샤 5초.
저 힐 한 번만 감아주세요.
오케이. 어? 잠깐만, 그거 있나? 환꿈 바로 지르면 돼.
제발, 한번.
환꿈 바로. 나이스.
저 티란데
섰어, 섰어.
제가 주.
보고 있어요. 저 티란데 보고 있어요.
오케이. 티한테부터. 티한테부터.
난.
그 다음에 티.
피닉스, 피닉스.
아, 오케이.
제이라, 제이라 볼게요. 제이라, 제이라 미샤.
제이나, 제이나. 제이나, 제이나.
미샤 스턴, 스턴. 오케이.
오, 나이스, 나이스.